화로다, 화로다, 화로다 이러는 거예요. 더 직역하면 너희들 이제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너희들 이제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그런 거죠. 화라는 말은 우아이입니다. 감탄 접속사입니다. 원형 우아이입니다. 우아이. 고전 헬라로 가면 여호와 이리의 중간형으로 울고 짖는 상태. 사전적인 의미는 고통과 분노의 상징적인 감탄사예요. 근심, 애곡, 불만, 고통, 협박으로 표현하여 주목을 이끈다. 성경에 뭐 그런 거 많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보게 만들어서 예수님도 뒤돌아보게 만드는 것. 이것이 감탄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지친 시간 삭히기란 그렇게 금방 삭혀지질 않아요. 그러나 회개하면 십자가로 금방 되는 줄 믿습니다. 미래가 불안하면 얼른 순종이 되어져요. 그래서 늘 우리에게는 회개거리로 불안한 마음을 주신 거예요. 분노도 삭혀야 되잖아요. 미움도 삭혀야 되잖아요. 온전한 정신으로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운 무늬 십자가로 예수님 피로 덧칠을 아름답게 하셔서 남은 여생을 아름답게 살아가고 삼분의 일을 뺏긴 것이 있다면 기도 시간에 다 회복하셔서 큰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